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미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저번에 했었던 Geometry Dash인데요. 그때 이름을 몰랐죠? 네, Geometry Dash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단계, 2단계, 3단계 all clear를 못했죠. 그런데 제가 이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3단계까지 클리어했고요. 근데 4, 5단계 클리어했습니다. 아, 제가 여기까지 온 것도 참 힘들었을 것 같은데 3단계, 4단계, 5단계 all clear 아니면 3단계, 4단계 all clear 한번 도전해볼게요. 3단계부터. 오, 왜 렉이 걸리지? 아, 렉이 걸리면 안 되는데 이거. 여기로 갔다가 죽고. 오케이. 저한테 뭐 이제 3단계쯤이야. 저한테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우와, Z부터 멋있다. 3단계, 아니, 아! 5단계까지 깨니까 좋은 거 많이 주더라고요. 제가 먼저 피크닉 모드. 아, 여기, 이거. 이 레디 버튼 바로 왼쪽에 이거 보이시죠? 이게 피크닉 모드라는 건데, 이걸 쓰고 하면, 네, 리셋이 됩니다. 일단은 그걸 한번 다 깨봐야 돼요. 그러면 이제 감을 잡을 수 있고, 저는 그걸로 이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피크닉 모드가 맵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주는 그런 모드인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제가 목감기에 좀 걸려가지고요. 목소리가 좀 이상해 합니다. 오케이. 안 돼! 안 돼! 아, 나 내가 해놓고. 39. 어떻게 보면 이거 쉬운 거예요. 해보니까 쉽더라고요. 피크닉 모드로 한 번도 죽지 않고 한 번에 깼습니다. 왠지 모르겠지만 첫판 할 때 말이에요. 첫판 할 때. 아! 처음부터 피크닉 모드로 했는데요. 그거 한 번에 깨더라고요. 맵을 이해하는 경우도 있어야 돼요. 3단계 빨리 깨자. 이제 3단계는 저한테 1단계 수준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30% 이상. 여기서 두 부분이 나오는데 이거 무시하고 이거 먹고. 안돼! 아, 아까워. 이번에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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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자. 이게 어렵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경우도 많네요. 리듬을 타서 빠바빠바빠바빠바바. 그렇게 보니까 아, 내가 계속 왜 여기서 죽지야. 빨리 깨야 되는데. 이번엔 뭐 별 같은 거 무시하고 밑으로 가면 되거든요. 밑으로 가보겠습니다. 빨리 끝내자. 달려라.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이것만 두면 이제 된다는데. 오케이. 깨자 깨자. 저 이제 여기서부터 깰 수 있습니다. 뛰어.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가자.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끝까지 갈 수 있었는데. 자, 3, 4단계 빨리 all clear를 해야 되네. 어쩔 수 없이 3, 4단계를 all clear 하게 됐습니다. 4단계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어가지고 <clears throat> 3단계도 이 정도의 시간을 끄는데 4단계는 뭐 끝이라고 봐야죠. 4단계는 10분 걸릴 것 같네요. 그래도 제가 3, 4단계 all clear 모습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아직 마치지 않았습니다. 아, 뭐야. 뭐 일단은 별 안 저기 구간에, 로켓 구간에서 별 안 먹으실 거면 밑으로, 별 먹으실 거면 위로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위로 그 통로를 이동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위로 한 다음에 바로 밑으로 가줘야 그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4단계가 뭐였지? <laughs> 4단계가 뭐였지? 4단계가 뭐더라? 4단계, 4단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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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끝까지. 끝까지 가자. 이게 뭐라? 안 돼! 이걸. 아, 76. 아. 거의 25, 아, 거의 4분의 3 갔는데. 마지막 4분의 1을 못 채우네요. 제대로 가자. 이번 제가 꼭 깹니다. 말이 없어질 테니 주의하십시오. 아, 진짜. 아, 4단계 보여드려야 하는데, 아, 3단계 클리어 가야 되는데. 이게서 몰아서 끝까지 가자. 안 돼. 자. 아, 이게 안 되면 이게 마지막 도전입니다. 바로 4단계로 넘어갈게요. 3단계 클리어는 못 보여드리고, 뭐 4단계라도 일단 보여줘야 되니까, 4단계는 클리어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는 건 뭐 쉬워요, 일단은. 아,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라는 거죠. 일단 여기까지 쉽습니다. 여기가 좀 어렵습니다. 여기에 장애물들이 많이 소환돼가지고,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이라고 이렇게까지 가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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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 <laughs> 아, 다 왔는데. 4단계 가죠. 아, 그래. 4단계 이거였지? 제가 4단계는 좀 자신 있습니다. 아하하. 4단계, 아, 3단계, 4단계 도전도 이렇게 실패인가? 와, 3단계 거의 다 왔는데. 아깝다. 4단계라도 일단 깨와야지. 아, <laughs> 못 뛰었다. 아, 왜 하필이면 44%지? 불안해지기? 아하하, 거기서 뛰면 되는데. 이 구간은 뭐 저 구간이 어렵다고 보여야죠. 3단계로 보면 뭐 비행기 타는 그곳 있잖아요. 그곳 수준? 그곳 수준인데 이게 마지막 도전이다.
아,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컨텐츠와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네, 그러면 1대까지 Geometry 3단계, 4단계 올 클리어 도전 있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뵐게요. 안녕.